칼도마 세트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락앤락 칼도마 살균 건조기 세트는 탁월한 선택입니다. 본체 1개와 독일산 스테인리스 칼 2개, 가위 1개, 도마 3개, 충전기 1개가 포함되어 있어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재료별로 도마를 구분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UVC LED와 열풍 건조 기능으로 강력한 살균과 빠른 건조가 가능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분리세척이 쉬워 관리가 편리합니다. 소음이 거의 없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주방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칼과 가위 구성이 마음에 들고 살균 기능이 뛰어나 만족스럽다. 기존 제품보다 성능과 디자인이 훨씬 깔끔하다. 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 매우 좋다. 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주방 위생과 효율성을 동시에 높이고 싶은 분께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